Do you know this fruit?
No.
This fruit's name.
Mm. Oh, wow.
It's a little more sour.
Yeah, it's a little more sour. It's like
첫 번째로 먹어볼 과일은 짠! 생긴 거는 약간 카카오처럼 생긴 망고입니다. 동남아 과일과는 다르게 노란색이 아니고 녹색하고 빨간색을 띠고 있어요. 그리고 말랑말랑하지 않고 엄청 엄청 단단합니다. 이걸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오. 네, 안 익었어요. 너무 안 익었다. 에이, 진짜 써. 쉬어, 쉬어. 이게 망고를 저희가 너무 단단한 거를 사왔는데 이거는 저희가 저번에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햇빛에 조금 한 일주일 정도 나서 말랑말랑해졌을 때 먹어봤는데 그럼 맛있어요. 달고 맛있는데 이 과일의 단점은 이 구성이 거의 다 실이에요. 뭐 한 입 배물면 실처럼 엄청 이에 많이 낀다는 단점이 있는 과일이에요. 다음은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뭔지 몰라서 사오긴 했는데 과일 냄새를 맡아보니까 이것도 망고예요. 야, 이거 먹을 것이 사람 먹을 것이 안 된다 이거. 망고 맞지? 이건 망고가 맞습니다. 맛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로 먹어볼 과일은 이것입니다. 이것은 남미에서 피타야라고 불리는 과일이고요. 우리는 용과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용과인지 모르고 샀어요. 왜냐? 우리가 봤던 용과는 이렇게 분홍빛을 띠고 있으니까. 그래서 뭔지 모르고 샀어요. 용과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짠! 숟가락이 필요해.
A few moments later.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용과 먹어보겠습니다. 와, 지존, 지존 진짜 맛있다. 와.
용과, 와, 맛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먹어볼 거는 이겁니다. 이게 뭘까요?
감?
나는 약간 pepper? 뚱뚱한 pepper? 여기 콜롬비아 느낌 나는 pepper 같이 생겼는데 토마토래요, 토마토. 우리가 아는 토마토랑 완전 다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뭔가 좀 생긴 게 특이한데? 우리가 아는 토마토랑 좀 다르게 생긴 토마토네요.
음, 음.
먹어도 되나? 누가 맛있다 그랬냐? 엄청 시네요. 그냥 일반 토마토가 더 맛있다. 그 다음으로 먹어볼 과일은 이거!
아까 그 토마토 아니야?
아니에요. 이거는 좀 신기한 게 되게 가볍고 비어있는 느낌이고, 얘 소리가 들릴란가? 어머! 부셨어. 부셔지네. 과자처럼. 과자처럼 바스락 하고 부셔졌어요. 이 과일의 이름은 그라나디아예요. 속에 비어있는 소리가 나지? 뭐야, 이거 과자 같아.
우와,
뭐야?
우와.
생긴 건 좀 더럽게 생겼는데? 이 봐봐! 개구리 알같이 생겼어. 나 이거 먹어야 하니? 나 먹어야 되나? 아까 토마토 이후로 좀 조심스러워졌어. 이게 생긴 거는 되게 비주얼이 안 예쁘고 이 외계인 알같이 생긴 느낌? 그치? 근데 맛은 푸딩에 과자를 집어넣은 느낌? 근데 맛은 나쁘지 않아. 시큼하고 달달하고 괜찮네요. 다음으로 먹어볼 과일은 생긴 건 딱 바나나인데 몽키 바나나. 뜯는 게 없어요. 그리고 이 과일의 이름은 꾸루바입니다. 바나나처럼 생긴 passion fruits라고 해요. 그럼 시겠지? 일단 맛있다는 거야, passion fruits면. 애들이 생긴 게 외계인같이 생겼어. 외계인 막 내장 있잖아. 알라코, 에일리언 이런. 그치? 외계에서 온 알처럼 에일리언 영화가 떠오른다.
이 뭔 개소리야!
아, 쉬어. 어우, 생긴 거 더 싫어. 와, 이거 뭐야? 이것 봐. 애벌레 같아. 으, 징그럽지? 내가 이거 먹었어. 엄청 시고 여기 안에도 마찬가지로 씨 같은 게 들어있는데 이거랑은 다르게 엄청 딱딱해. 쉬어. 너무 쉬어. 눈 떫어. 다음으로 먹어볼 과일은 짠! 이거예요.
호박 아니야?
그치? 애호박같이 생긴 이것은 한국에서 볼 땐 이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보카도. 여기에서는 아구아카테라고 해요. 짠! 씨앗이 이거 과대포장 아니야? 과대포장? 어? 씨앗이 엄청난데? 에이, 세상에. 이 과대포장한 과일의 맛은 어떨까? 이건 그냥 딱 아보카도다. 그냥 딱 아보카도 맛이에요. 생긴 것만 이렇네. 아보카도였습니다. 다음으로 먹어볼 과일은 이거 먹어볼까? 이것도 약간 카카오처럼 생겼어.
진짜 크다.
이 카카오 씨앗같이 생긴 과일의 이름은 마라꾸야입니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passion fruits죠. 근데 나는 passion fruits가 이렇게 생긴지 몰랐어. Passion fruits 맞네. 외계인 알처럼 생긴 passion fruits. 도전! 못 신겠어서 삼켰어. 너무 쉬워. 네, passion fruits입니다. 엄청 상큼하네요. 입술이 아프게 상큼하구만. 자, 신맛을 뒤로 하고 다음에 먹어볼 과일은 여러분도 알고 있는 과일이에요. 바나나입니다. <laughs> 하지만 이 바나나는 구워 먹는 바나나예요. 우리가 그냥 먹는 생 바나나가 아니라 이건 생으로는 못 먹어요. 떫어서. 그래서 꼭 구워 먹어야 하는 바나나입니다. 그리고 생긴 게 우리가 먹는 바나나랑 딱 보면 틀려. 짠! 이렇게 크게 생겼어요. 이걸 한번 구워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짜잔! 바나나를 이렇게 구워왔어요. 바나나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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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습니다. 역시 한국에는 이 구운 바나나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떼다가 팔고 싶을 정도로 애들 간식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진짜 그리울 거야, 여기 떠나면. 마지막으로 먹어볼 과일은 이 커다란 과일이에요. 이게 한국 이름으로는 가시여지, 그리고 스페인어로는 그라비올라라고 합니다. 이 과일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그라비올라라는 과일이 만병통치약이라고 하더라고요. 혈당도 낮춰주고 비타민이 풍부하고 또 항암 효과도 있다 그러고 엄청 몸에 좋은 과일입니다. 과연 몸에 좋은 과일은 맛이 없겠지? 뭐요? 이것도 또 외계인같이 생겼네. 짠!
눈 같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걸 한번 먹어보겠어. 맛있다. 되게 시면서 이것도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이 맛은 딸기 우유 비슷한 맛이 납니다. 달콤하고 좀 새콤하면서 향도 나쁘지 않고 추천합니다. 맛있어요.
딱 신세.
지금까지 한국에선 볼 수 없었던 열대과일 10종류를 먹어봤습니다. 남미에 여행을 오신다면은 먹어볼 과일을 추천해드릴게요. 첫 번째, 용과! 두 번째, 그라나디아! 세 번째, 그라비올라! 네 번째, 구운 바나나! 이 네 개는 남미에 오셔서 꼭 먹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대신 먹어드림이었습니다. 안녕!
그리고
과나바나? 흔히 많이 알고 계신 이름으로는 그래놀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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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